그러니까 외형, 외형이라고 이제 모습. 외부에서 봤을 때 그냥 그런 모습이 썬이랑 논이랑 다르다는 거죠. 네, 한번 뭘로 진화가 되는지 나중에 한번 인터넷에 검색을 해봐야겠고요. 봅시다. 그 다음에 그러면 아예 그 암멍이를 그 내 여섯 명, 여섯 마리 안에 넣어봅시다. Port area. 거긴 어디야? 깃발이 에이, 되게 머네. 가자. 내가 지금 닌텐도가 버튼이 좀 안 좋거든요. 그래가지고 얘가 뭐 질주를 쓰고 싶다가도 이렇게 지 멋대로 멈춰. 그래서 에이에스를 보내긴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근데 빨라서 좋다. Good. 클래식 스타일도 아니고 빈티지 스타일도 아니고 진짜 낡은 배인데 죽진 않겠지? 어, 머리 스타일이랑 옷 바꾸는 게 가능하다고? 한번 쓱 둘러볼까요, 그러면? 처음에 왔을 때, 아, 파출소구나. 처음에 왔을 때 제대로 못 즐겼는데 여기가 음식점인 것 같고, 더빙이요? 제가 뭐 더빙 할 수 있는 실력도 아니고 원래 더빙을 할 생각은 없었거든요. <laughs> 여긴 뭐야? 아, 퀘스트다. 나무 열매 반. 어어, 맞아, 맞아. 저번에 도와준 적이 있죠? 저 포켓몬이 막 가방 물고 놔주질 않고 끌고 가가지고.
더빙은 전문 성우들한테 부탁드려야 돼요. <laughs> 한낱 저 따위가 어떻게 그런 고귀한 영역을 침범하겠습니까? 공짜로 주는 거면 받아야지. 오예. <laughs> 남으면 그 자리에서 꿀꺽 먹는데. <laughs> 귀엽네. 딜리버드 쟤는 어디서 잡아요? 귀엽네. 쇼핑을 해봅시다. 여기가 포켓몬 센터인가? 한번 가긴 해야 되는데 센터도. 여기가 쇼핑몰이에요? 오호. 먹거리. 하나하나 둘러볼까요? 여기가 옷가게인가? 잡는 것은 모르시고. 음흠. 봅시다. 뭘 파는지. 오, 생각보다 다양하다. 신발이랑 안경이랑. 근데 기본 장식이 지금 이런 거죠? 보자. 헤, 근데 너무 비싸잖아. 일십, 백, 천, 만. 사만 구천오백 원이면 내가 만 원이나 부족한데? 아, 다른 옷가게는 다른 걸 팔고 여기 너무 고급점이나. 다른 데로 가볼까? 현재는 소지금이 너무 없어가지고 저 옷을 사면 몬스터볼을 못 사요. 내가 몬스터볼을 사놔야 이제 처음 보는 포켓몬 밀렵하고, 밀렵하고 다니는데 옷가게가 또 없는데? 여기 쇼핑몰 말고 다른 옷가게가 있나? 쇼핑몰 말고? 아, 근데 되게 깨알 같다. 포켓몬스터에선 전혀 상상해보지 못했던 그런 컨텐츠예요. 사실 나중에 돈이 막 남아가지고 뭐 하나 하는데 헤어스타일과 색깔.
한 번만 구경해 볼게요. 아이고, 취소할 수 있겠지? 거금 사천 원을 냈는데. 머리 스타일만 한번 봅시다. 미리 보기 안 됩니까? 미리 보기? <laughs> 미디움 스트레이트? 아이, 미리 보기가 안 되니까. 아이고, 일단 눌러봅시다. 음? 생각보다 깔끔한데? <gasps> 다시는 모자를 벗지 않는 걸로. <laughs> 근데 이전의 머리보다 깔끔해진 것 같아. 만족스럽다. 미리 보기가 된다면 더 좋을 뻔했는데 미리 보기가 없이 그냥 찍으려니 조금 무섭네요. 한 번씩 다 눌러봐야 될 것 같아. 결국에는 눌러보고 외우는 수밖에 없겠어. 자, 다음 편 넘어갑시다. 이제 가보죠. 여기서 나오는 몬스터는 어지간히 잡았고 죽지만 않길 빌어야죠. 손질한 듯? 그쵸? 아무래도 좀 그런 컷, 그 수치고 그냥 스타일링만 다시 한 것 같아요. 드라이만. 네, 게임 즐겁게 즐기세요. 포켓몬 밥이 될 거래. 삶의 그 생존 본능이 이제 일어나고 있는 거지. 아, 너무 긍정적인 캐릭터인데? 네, 왜 방송 왜요? 거의 다 온 것 같다. 아, 방송 키고서 게임할 거라고요? 예, 그러세요. 천천히 하세요. 아, 섬이 총 네 개구나. 아칼라 섬. 섬이 여기 좀 크네. 환대시티. 말 그대로 여행객들을 환대해주는 그런 곳이겠군요.
<laughs> 개그. <laughs> 호응해줘, 호응해줘. 긍정적인 친구잖아. 열대 기후의 섬? 어, 그럼 여기서 그거 나오나요? 그 전설의 나시, 나시. 어, 뭐야. 여기 시련이 제일 빡세다고요? 아, 정말? 나시 목 엄청 길던데? 겁나 웃겼어, 그거. 양아치처럼 보이네. 어, 캡틴이야? 섬들 자체가 일단 다 열대기후고, 어, 여기서는 캡틴이 여러 명 있구나. 아, 아, 릴리에랑 마오는 그 현재 이제 새로 시작한 시리즈에서도 나오는 캐릭터구나. 그래서 퀄리티가 달랐구나. 다른 캐릭터에 비해서. 다른 캐릭터에 비해서 섬세하더라. 음, 사 번 도로를 넘어서 오하나 마을, 오하나 마을. 대체적으로 그래도 가야 하는 곳을 지도로 찍어주니까 그게 너무 편해. 좋네요. 아, 각 속성별로 시련이라고? 뭐 그 정도 스포야 뭐. 그냥 음, 아, 그런 게 있구나 하고 이제 어떻게 하는 거에 대한 것만 이야기 안 하면 되겠죠? 왜냐면 내가 풀어야 되는 거니까. 나중에 하다가 막히면은 좀 도와줄 수 있을지언정 처음부터 이렇게 하십시오라고 말하는 것보단 나아요. 가봅시다. 이런 가게들도 들어갈 수 있는 거. 오, 들어갈 수 있다. 우와. 호호. 아하. 점 봐준대, 점. 이거 돌팔이 아닙니까?
아, 이름 바꿔주는 애구나. 오, 저런 기능을 저렇게 또 풀어놨구나. 좋네. 그쵸. 그런 타입의 포켓몬을 한번 키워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라고 하는 것도 괜찮지. 아, 옷 걸고 있는 게 아니었구나. 아, 각 섬마다의 그 일종의 수호 포켓몬이 한 마리씩 이게 있는 거고. 오, 세계관이 되게 재밌게 잘 꾸며졌다. 옛날처럼 어느 마을에 체육관, 어느 마을에 체육관, 뭐 이런 느낌이 아니네. <laughs> 곰팡이 가방에 들어가기 싫어해. 수호 포켓몬 이름 앞글자요? 사실 까먹어가지고 지금 방금 듣고도 이름 정도야 뭐 괜찮지 않나? 뭐 말씀해 주세요. 스컬단. 스컬단 그렇게 나쁘게 안 보이던데. 스컬단 막 나 도와주고 애들이 좀 모자라서 그렇지 나쁜 애들은 아닌 것 같던데. 전부 다 카푸가 앞글자로 들어간다고? 오, 일종의 상징의 단어인가? 카푸라고 하는 게? 네, 닌텐도도 즐겨주시고. 좋아, 됐고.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조합이 은근히, 은근히 꽤 알찬 조합인 것 같아요. 에스퍼도 있고, 물도 있고, 비행도 있고. 허이. 저는 아직 대전을 할 깜냥은 아니죠. 뭐지 얘네들은? 관광 중인데 뭐. 음, 섬순례?
아, 아니 왜 십이야? <laughs> 아, 싫은데? 아니요 하면 어떻게 되지? 아, 일단 정비를 할 수 있구나. 한번 붙어보죠. 그러게요. 상대 안 하면 진행이 안 되나봐. 야돈? 저런 걸 가지고 잘난 척을 한 것 같은데 <laughs> 어처구니가 없네요. 어, 뭐야, 왜 안 쏴? 허이? 차차. 아, 좋아요. 야돈 잘못 말하면 야돈, 야돈이 된다고? 굿. 야돈보다도 확실히 일단 빼미스로 좋네. 에브이? 에브이가 그거 아닙니까? 그 이브이에서 그 초능력 쓰는 이브이. 그러면 칠퍼기로 간다. 오케이. 어, 맞네. 초능력 쓰는 이브이. 호이? 악타입으로 때리면은 좀 낫겠죠? 아닌가? 아, 맞아, 맞아. 굿! 와, 특성 쩐다. <laughs> 아, 이래서 사람들이 특성 특성 하는구나. 특성 터져가지고 독 걸렸어요, 쟤. 개꿀이네. 그러게요. 진짜 말 그대로 특성 캐리네. 어, 좋은데? 질퍽이?
그러게요. 특성 진짜 중요하구나. 시너지 효과가 장난 아니네요. 코일의 소닉붐. 아, 소닉붐 좋죠. 아, 네, 전기자석판 있으면 좋은데, 음, 사실상 전기자석파의 마비랑 초음파의 혼란이랑 거의 비슷한 역할을 하던가 혹은 초음파가 더 효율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중간중간 본인 스스로, 스스로 때리게끔 만드니까. 이거는 스킬을 한 번씩 막아주는 형태인데, 그것보다도 노멀의 공격 타입이 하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전기 자석파 대신에 소닉 돔을. 숨겨진 특성도 있다고? 와, 진짜 복잡하네. 소닉이라는 게 일종의 속도를 뜻해요. 어, 전투기가 날아가는 소리, 그 속도가, 잠깐만요. 이거 먼저. 환상빔? 뭐야? 환상빔 뭐야? 에스퍼 데미지고 혼란시켜주는 위력 육십오에 원동력은 오십. 이거랑 바꾸는 게 낫겠다. 상위 호환이네. 그러니까 그 소리, 속도에 관한 이야기인데, 전투기가 굉장히 빠른 속도로 움직일 때 마하라는 단위를 쓰거든요. 그 마하의 단위에서 전투기가 굉장한 속도로 움직일 때 그 전투기 주변에 약간의 공기가 좀 일그러짐 현상이 벌어지면서 그 눈에 확 띄는 현상이 나타나요. 그거를, 그 현상을 소닉 붐이라고도 하는데, 굉장히 빠른 속도에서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서도 이제 빠른 속도의 그 공기, 공기 충격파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런 의미로 여기서도 소닉 붐이라는 그 이름을 채택한 것 같은데 아마 같은 의미일 거예요. 그래서 쉽게 생각하면은 굉장히 빠르게 움직이는 공기 충격파. 더 어렵나? <laughs> 에이, 그런 개그 할 거면 소닉이 벽에 부딪히는 것보다 차라리 소닉이 터져서 소닉 붐이라고 하지. 소닉이 팡 했다고 이제 소닉 붐. 아재 개그를 하려면은 그런 식으로 해야지. 지가르데? 코어와 셀을 모으기 위한 물건. 오, 사 번 도로에서 단련?
프랑스 말인가? 자, 일단은 사 번 도로 앞에서 뭔가 있는 것 같아요. 저길로 가려면은 오른쪽 위니까 가봅시다. 일로 가는 게 맞겠지? 역시 사 번 도로. 일단 풀타임, 풀숲에서 뭐 나오는지 한번 쓱 훑어봅시다. 오! 요테리 뭐야? 요크셔 테리어를 패러디한 건가? 일단 가볍게 몸통 박치기? 아, 이런. 생각보다 더 많이 달았는데? 바꿔, 바꿔. 바꿔서. 아, 데미지 별로 안 줄 만한 게 있나? 그냥 돌 던져보자. 아, 돌이란다. 볼. 지가르데는 전설의 포켓몬이고, 지가르데의 셀을 모아서, 아, 그 셀을 모아야 되는데 그 셀이 초록색 아이템으로 빛난다고? 어렵네. 아, 블랙 앤 화이트에서 나오는 포켓몬이구나. 아, 얘 또 도움 요청해. 아, 나이스. 아, 이거 잡아야 되긴 할 것 같은데. 한 대 더 때리면 죽을 것 같거든요. 아, 잡았다. 나이스. 생각해보니까 내가 포켓볼을 더 안 가져왔는데 포켓몬스터 그 볼을, 몬스터볼을 좀 더 가져옵시다. 생긴 건 귀엽게 생겼다. 아이고, 닉네임 필요 없는데. 나 그러고 보니까 내가 쓰고 있는 포켓몬들 특성이 뭐인지는 안 읽어봤거든요? 한 번쯤 읽어봐야 될 것 같아. 잠깐 어차피 정비할 겸 센터 가가지고 치료하고 그 다음에 몬스터볼도 삽시다. 치료까지 하고.